동화입니다. 동화라는 개념은 음운 변동을 분류할 때 음운과 환경의 관계에 따른 분류에 들어가는 개념입니다. 음운이 환경과 같아지는 쪽으로 바뀌면 동화라고 하고, 환경과 달라지는 쪽으로 바뀌면 이화라고 합니다. 동화와 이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앞서 올린 음운현상의 개념과 분류 영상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동화 자체와 그리고 동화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개념과 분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는 여기 내용을 보면 소리가 음성 환경과 같아지는 쪽으로 바뀌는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라라는 예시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형태인 신과 라가 있고 얘를 발음하면 우리는 신라라고 발음합니다. 그럼 기본 형태에서 발음하는 과정에서 변한 걸 보면 기본 형태에 존재하는 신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운 변동이 나타났는데 여기에서 니은이 리을로 바뀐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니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조음 위치는 치조음이고 방법은 비음입니다. 그리고 리을 같은 경우에는 조음 위치는 똑같이 치조음이고 조음 방법은 유음입니다. 그럼 니은에서 리을로 바뀌는 건 결국에는 비음에서 유음으로 조음 방법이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니은이 리을로 바뀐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리을의 조음 방법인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비음인 니은이 유음인 리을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니은의 기준으로 본다면 뒤에 있는 리을, 환경인 리을의 조음 방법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의 조음 방법과 같아지는 쪽으로 바뀌는 동화 현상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니은이 리을과 조음 방법이 같아져 니은이 리을로 발음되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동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에서 알아야 할 개념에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있습니다. 동화음은 동화를 일으키는, 동화를 발생하게 하는 소리를 이야기를 하고, 피동화음은 앞에 피가 붙은 것처럼 동화음 때문에 동화가 되는 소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앞서 했던 신라라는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신라에서 니은은 뒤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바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동화를 발생시키는 소리는 뒤에 있는 리을이라고 볼 수 있고, 뒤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동화되는 피동화음은 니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리을은 동화음, 앞에 있는 니은은 피동화음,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칼날도 보면 얘는 칼과 날이 만나서 칼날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는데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동화음은 앞에 있는 리을이라고 볼 수 있고 피동화음은 뒤에 있는 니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동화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를 분류하는 기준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동화의 방향에 따라서 순행과 역행으로 구분하고, 정도에 따라서 완전과 부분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동화음과 피동화음의 거리에 따라서 직접과 간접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럼 먼저 동화의 방향으로 먼저 구분을 하면, 순행동화는 동화음이 앞에 있고 피동화음이 뒤에 있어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방향으로 동화가 되면 순행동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동화음이 뒤에 있고 피동화음이 앞에 있으면 반대 방향으로 역행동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리을이 앞에 있는 니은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얘는 역행동화라고 볼 수가 있고, 칼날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리을이 뒤에 있는 니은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순행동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의 정도에 따라서 완전과 부분동화로 구분하는데, 완전동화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같아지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부분동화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완전히 같아지지 않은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니은과 리을이 결국에는 둘 다 완전히 같아졌습니다. 그래서 완전동화라고 볼 수 있고, 칼날도 마찬가지로 둘 다 완전히 같아졌기 때문에 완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분동화는 여기에 있는 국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국민에서 음운 변화의 양상을 보면 기역이 이응으로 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역이 뒤에 있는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응으로 변한 건데, 그러면 국민 같은 경우에 동화음은 뒤에 있는 미음이고 피동화음은 앞에 있는 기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만약에 동화의 방향에 따라서 구분한다면 얘는 뒤에서 앞으로 방향이 가기 때문에 역행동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국민 같은 경우에는 동화음이 미음이고 피동화음이 기역인데, 결국에는 피동화음인 기역이 이응이 되었기 때문에 동화음인 미음과 이응이 완전히 같아지진 않았습니다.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완전히 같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얘를 부분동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동화음과 피동화음의 거리에 따라서 직접동화와 간접동화로 구분합니다. 직접동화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직접적으로 만나는 거고, 간접동화는 중간에 다른 음운이 끼어서 떨어져 있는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을 보면 동화음의 미음과 피동화음인 기역이 이렇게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직접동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간접동화 같은 경우에는 끓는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끓는을 발음하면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비교해 보면 여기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동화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끓는의 동화음은 앞에 있는 리을이고 피동화음은 뒤에 있는 니은입니다.
그래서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리을로 동화되는 예시인데, 끓는 같은 경우에는 동화음과 피동화음 사이에 다른 음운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간접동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으면 직접동화, 그렇지 않으면 간접동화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동화에 대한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달림인데 발음을 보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리을이 존재하죠. 그럼 앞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리을로 동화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동화를 일으킨 놈은 앞에 있는 리을이라고 볼 수 있고, 동화를 당하는 놈은 뒤에 있는 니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음이 앞에 있기 때문에 동화의 방향은 이렇게 볼 수 있고 순행동화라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니은과 리을이 완전히 같아져서 리을과 리을이 되었기 때문에 완전동화라고 볼 수 있고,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직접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물을 보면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고 뒤에 있는 미음에 영향을 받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동화음은 동화를 일으키는 미음이라 볼 수 있고 피동화음은 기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음이 뒤에 있고 기역이 앞에 있기 때문에 역행동화라고 볼 수가 있고, 완전히 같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직접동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예시로 가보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앞에 리을이 존재하죠. 그래서 동화음은 앞에 있는 리을이고 피동화음은 뒤에 있는 니은입니다. 그리고 앞에 동화음, 피동화음이 뒤에 있기 때문에 얘는 순행동화라고 볼 수 있고 완전히 같아져서 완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동화음과 피동화음 사이에 여기 히읗이 껴있죠. 그래서 간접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리로 넘어가면 여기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고 뒤에 리을이 존재하죠. 그러면 뒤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동화음은 리을, 피동화음은 니은, 그리고 동화의 방향은 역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완전히 같아졌기 때문에 완전동화고 직접동화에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이제는 음운의 변화와 관련된 예시인데 얘는 이모음 역행동화가 나타난 예시입니다. 뒤에 있는 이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아가 에로 바뀌는 동화 현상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동화음은 이라고 볼 수 있고 피동화음은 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음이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얘는 역행동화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완전히 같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간접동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이에 이응이 껴있기 때문에.
올창이가 올챙이가 되는 예시는 올창이에 있는 이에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창에 있는 아가 이와 좀 위치가 가까워지는 전설 모음인 에로 바뀌는 동화 현상입니다. 참고로 확인하고 넘어가도 될 만한 예시입니다. 다음으로 굿이가 구지가 되는 구개음화 현상인데 얘도 동화 현상에 들어갑니다. 자, 비교를 해보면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뒤에 있는 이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구개음화에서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구지에 있는 뒤에 있는 이가 경구개에서 소리 나는 모음이고, 그리고 앞에 있는 디귿이 치조에서 소리가 나는 자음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경구개에서 소리 나는 이의 영향을 받아서 치조에서 소리 나는 자음이 경구개에서 소리가 나는 지읒으로 바뀌는 구개음화 현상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동화를 일으키는 소리는 뒤에 있는 경구개에서 소리가 나는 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때문에 동화가 되는 소리는 앞에 있는 디귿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음이 뒤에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역행동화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완전히 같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조음 위치가 같아지는 거고, 앞서 올창이가 올챙이가 되는 것처럼 둘 다 이 모음에 영향을 받아서 이 모음과 가까이 있는 위치로 가는 겁니다. 올창이는 아가 가까이 있는 에로 간 거고, 구지는 디귿이 가까이 있는 지읒으로 간 겁니다. 구지 같은 경우에는 동화음과 피동화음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직접 동화라고 볼 수가 있죠. 다음으로 칼라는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동화음 리을, 피동화음 니은, 그리고 순행, 그리고 완전, 직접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끓는도 앞서 했던 예시 같은데 동화음은 리을이고 피동화음은 니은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뒤로 오기 때문에 순행이고 완전히 같아지니까 완전동화, 그리고 사이에 히읗이 껴있기 때문에 간접동화라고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무 같은 경우에는 비읍이 미음으로 바뀐 동화되는 예시이고 뒤에 있는 미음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동화음은 미음이고 피동화음은 비읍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앞이기 때문에 역행이라고 볼 수가 있고 완전히 같아졌기 때문에 완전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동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기출문제를 보면, 자, 선택지를 보면 니은과 디귿의 변동은 뒤에 자음이 앞에 자음에 동화된 것이다. 동화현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니은을 보면 비읍이 된소리, 쌍비읍으로 변했고 디귿이 된소리, 쌍디귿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니은에서 나타나는 변동은 경음화라고 부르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학교 문법에서는 경음화를 동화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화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적절하지 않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디귿 같은 경우에도 히읗과 지읒이 합쳐져서 치읒, 디귿과 히읗이 합쳐져서 티읕. 그래서 얘는 거센 소리 대기라고 표현하는 축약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동화 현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다라고 답을 제시할 수 있고, 현대국어에서 동화에 해당되는 예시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비음화, 비음동화라는 현상이 있고, 그리고 유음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개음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현상만이 현대국어에서 동화 현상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면 동화 관련된 문제는 비교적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 3월 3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이 길게 나오는데 지문은 동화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역과 니은이 모두 일어난 단어를 찾는 건데, 기역을 보면 동화음이 피동화음에 후행한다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얘는 역행동화를 이야기하는 거고, 니은 같은 경우에는 피동화음이 동화음과 완전히 같아지는 동화, 완전동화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예시들을 보면 역행동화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곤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앞에 있는 니은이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역행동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국민 같은 경우에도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미음의 영향으로 기역이 이음으로 변했기 때문에 역행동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읍내 같은 경우에도 뒤에 있는 니은의 영향으로 비읍이 변했기 때문에 역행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입문 같은 경우에도 뒤에 있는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비읍이 미음이 되었기 때문에 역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칼라는 순행이니까 지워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완전동화를 보면 곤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리을 리을이기 때문에 완전동화, 국민 같은 경우에는 완전동화가 아니죠. 완전히 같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읍내도 완전동화가 아닙니다. 입문은 완전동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답은 곤란과 입문입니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